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2월 4일 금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초대하고 있습니까? 본문 누가복음 14장 13절에서 24절.
제14장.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군인들이 부대 막사로 사용할 건물을 짓고 있었습니다. 병사들이 힘을 합하여 무거운 대들보를 올리기 위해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나가던 한 남자가 그 옆에 고드름을 피우며 소리만 지르는 병사에게 왜 당신은 돕지 않느냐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는 저는 병장이거든요. 그러자 죄송합니다, 병장님 하고는 병사들을 도와서 대들보를 올렸습니다. 그렇게 무거운 일을 마친 후에 돌아와서는 병장님, 다음에도 사람 손이 모자라면 얼른 본부로 와서 사령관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제가 와서 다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는 독립전쟁 총사령관 조지 워싱턴 장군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주의 일에 힘써 함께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잔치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어떤 사람을 초대하는 것이 좋은지 말씀하십니다. 부하고 넉넉한 사람들을 먼저 초대하고 남은 자리를 형편이 어려운 사람에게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그들에게 먼저 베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잔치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지침과 반대로 자기 생각에 좋은 대로 합니다. 높고 부유하며 익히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을 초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 거절당합니다. 그때 비로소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잔치에 초대합니다. 교회는 이런 잔치하는 집입니다. 부유하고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가생활을 하는 사교장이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이 땅에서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저 하늘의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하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부르는 잔치입니다. 우리는 종들로 예수님의 지침을 따라서 부지런히 나가 복음 전해야 합니다. 입으로만 아니라 삶으로 행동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의 자리로 초청해야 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닌 주님의 뜻과 경륜을 따라 맡겨주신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청지기를 맡은 성도의 자세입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나는 주님께서 기뻐하실 전도 대상자를 물색했습니까? 금주 암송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절대 헛되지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않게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 사랑해주겠니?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